이만 회장님과 장윤숙 부회장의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등 돌린 어머니 같은 조국의 얼굴 한석산. 부끄럽고 슬프다. 나라가 위태로울 때 너희는 조국을 위하여 무엇을 하였는가? 피에 젖은 역사. 너희가 광복이 뭔지 전쟁이 뭔지 아니, 죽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아니, 갈 수 없는 땅. 명절 때만 되면 고향 하늘을 바라다 보며 눈물 짓는 실향민이 뭔지 아니. 민주주의가 뭔지 공산주의가 뭔지 알아. 같은 땅에서 자란 풀이요 꽃이란다. 피로 세운 자유. 조국을 위해 울 수 있는 젊음이 있는 나라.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애국지사. 그들이 죽도록 사랑한 이 나라, 이 민족, 이 땅. 슬프다. 누가 있어 이 피붙이들을 건사할 건가? 두고 온 조국에 대한 그리움이었다. 역사가 아프면 사랑도 아프다. 모국을 위해 눈물을 흘리는 조선인의 혼, 등 돌린 어머니 같은 조국의 얼굴, 울어라 슬픈 민족이여. 깊게 팬 살점이 드러난 어느 골짜기, 눈 감지 못한 어린 넋이 어머니를 부른다. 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! 감사합니다.
간절한 내 조국의 몸부림. 이한두.
사랑하는 내 동포들이여, 내 조국과 내 강산이 몸부림치며 뼛속까지 곪아 검푸른 푸른 피를 토할 때 과연 나는 내 조국을 위하여 먼저 가신 거룩한 님들에게 무엇으로 화답하였는가? 사랑하는 내 조국, 내 강산이 몸부림치며 아파할 때 나 몰라라 침묵으로 일관하는 동포는 내 나라를 저 무지개 속으로 더 빨리 더 깊게 빠져들게 할 뿐이다. 그러면 그럴수록 사랑하는 내 조국, 내 강산, 내 동포는 슬픔에 젖어 또다시 몸부림치며 피의 눈물로 통곡할 뿐이다. 내 조국의 정의를 울부짖으며 온몸으로 천지를 감싸 움켜잡고 육신이 허공에 갈기갈기 찢겨나가도록 또다시 몸부림쳐야만 하는가. 사랑하는 내 동포들이여, 꿈속에서 깨어나 몸부림치는 내 조국의 안타까운 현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웁시다. 사랑하는 내 동포들이여, 꿈속에서 모두 깨어나 몸부림치는 내 조국의 안타까운 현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웁시다.
이순재 부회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자작시 우리의 서울.